안녕하세요, 더쿠피디입니다. 아스파라거스를 아시나요? 주로 스테이크를 먹을 때 사이드로 많이 나온 채소 중에 하나인데 길고 얇아서 주로 한입 크기로 잘라서 먹습니다. 방탄소년단 정국처럼 이렇게 한꺼번에 먹는 경우도 있지만 어쨌든 아스파라거스는 위나 아래를 기준으로 옴뇸뇸 먹게 됩니다. 그런데 지민은 좀 다릅니다. 잘 자른 아스파라거스를 굳이 세로로 세워서 왕 먹어요. 잘 안 보이신다면 멈춰드리겠습니다. 이렇게요. 사실 지민은 많은 음식들을 세로로 먹습니다. 굽다가 먹는 맛있는 고기도 세로로, 잘 자른 햄버거도 세로로 해서 왕 먹습니다. 왜 이렇게 먹는 걸까? 지민이의 먹자를 보며 고민해봤습니다. 샌드위치 사이에 끼는 부리, 빨려 들어가는 부리, 그리고 마침내 깨달았습니다. 지민이가 부리풀한 부리를 가지고 계시다는 사실은 다들 아시죠? 지민이는 병아리니까요. 좀 더 귀엽게 말하면 뿅아리. 아무튼 병아리 사진이 찾아지지 않아 같은 류의 아기새로 대신합니다. 아기새의 부리는 밥을 먹을 때 가로로 늘어나지 않고 세로로 확장됩니다. 그러다 보니 자연스레 지민이는 세로로 음식을 먹게 된 것입니다. 살다 보면 가끔 스스로 똑똑하다 느낄 때가 있는데 그게 지금입니다. 지민이는 병아리다. 병아리는 세로로 먹는다. 고로 지민이는 세로로 먹는다. 3단 논법에 의거한 타당성. 지민이의 식습관에 대해서 세 가지만 더 소개하고 끝내겠습니다. 하나, 이건 인터뷰에서 피시앤칩스에 대해 묻자 도리도리하는 지민이의 모습인데요. 지민이는 해산물을 싫어합니다. 절대 육식파. 둘, 감자칩과의 케미가 좋습니다. 감자칩의 요정인지 감자칩의 남심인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한 번 더 보고 싶은 조합입니다. 셋, 팬들의 사랑을 먹고 삽니다. 그러니까 많이 많이 좋은 말만 해주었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까지 많이 많이 사랑 주고픈 더쿠피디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